안녕하세요. 어쩌다농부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작두콩에 대해서 잠시 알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. 오늘은 이게 제가 작두콩 수확한 것을 건조하여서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차로 만든 모습입니다. 요 차로 만든 거는 어떻게 먹냐면 물 2리터에 약 30g에서 40g 정도. 그러면은 물 2리터에 한 요 정도 넣으시고 물을 끓여 드시면 됩니다. 근데 작두콩이 비염에 좋다 그래서 많이들 이제 드시는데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뭐 콩을 드시는 게 아니라 이 콩깍지를 잘라서 이렇게 차로 만들어서 드시는 거예요. 뭐 간혹가다 이제 뭐 작두콩 하니까 이제 콩을 이렇게 드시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콩을 드시는 게 아니고 요 작두콩 깍지채 이렇게 잘라서 드시는 거예요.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뭐 이렇게 말리, 물론 이게 그 작두콩 깍지를 자르다 보면 이렇게 콩 같은 것도 이렇게 있어요. 같이 이렇게 끓여 드시는 거예요. 이 작두콩 차가 생각보다 맛이 상당히 고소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먹기도 좋고, 저도 지금 요즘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지금 작두콩차를 지금 계속 매일매일 지금 끓여 먹고 있어요. 약간 이제 저도 비염이 있어서 그 작두콩차를 수시로 이제 지금 끓여 먹고 있는데, 올해는 아직까지 그렇게 심하게 그 비염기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작두콩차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작두콩차를 끓여 보았는데요. 색깔 보시면 상당히 붉고 이쁘죠. 이렇게 진하게 우러나옵니다. 작두콩 차가. 요거는 직접 만든 거기 때문에 상당히 그 퀄리티가 좀 좋아 보이는 그런 차입니다. 뭐 시중에서 파는 거는 이렇게 이쁘게 색깔이 잘 안 나와요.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색깔이 상당히 이쁘게 나옵니다. 이렇게 이제 작두콩차를 살짝 끓여 보았는데 지금 약 30g, 요거 건조를 약 30g 넣고 물을 한 1리터 정도 넣고 약간 진하게 끓였습니다. 약간 비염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약간 진하게 끓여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이 작두콩차 효능을 보면 일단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비염에 좋다고 하셔갖고 상당히 지금 많이들 비염에 지금 많이들 드시는 그런 건강식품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뭐 비염뿐만이 아니라 뭐 축농증, 그다음에 기침, 가래, 뭐 이런데 기관지 그 질환에 상당히 좋은 그런 작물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항암 효과, 이 작두콩이 보시면은 그 플라보노이드라는 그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. 그 성분이 암을 예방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여성분들, 그 갱년기 있으신 여성분들 그 우울증을 좀 감소해주는 그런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사포닌 성분이 상당히 풍부하기 때문에 지방 흡수를 좀 억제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변비라든지 다이어트 요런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작두콩차는 겨울에 드시면 상당히 좋은데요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얘는 그 성질이 약간 따뜻한 성질입니다. 그래서 그 몸이 차거나 뭐 손발이 차거나 이런 분들이 드시면 상당히 좋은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효능 중에 하나를 이제 보면 위 건강에도 이 작두콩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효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꼭 비염 요거만 생각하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작두콩차 즐겨 드시면 겨울철 건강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어쩌다 농부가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